우와, 야, 야, 여러분, 이야, 단풍이 노랗게 든 삼구삼입니다. 삼구삼. 좀 어려 보이긴 하는데, 아, 단풍이 들었습니다. 아, 지금 저 밑에 서리버섯들이 또 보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와, 엄청 많은데요, 또. 야, 야, 이것들은 지금 발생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보자. 이제 막 발생돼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하는 것들이라, 야, 상태 좋다. 진짜 깨끗한데요? 어, 깨끗합니다. 야, 아이고, 많다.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진짜 빠글빠글한데, 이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회색 깔때기 버섯. 자, 서리버섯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서리버섯이라고 하는 회색 깔때기 버섯이 지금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발생이 돼서 이렇게 쭉 저 위에까지 지금 쭉쭉 있습니다. 야, 얘 상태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가 그렇게 많이 크지가 않고 상당히 조, 좋아, 좋아 보여요. 한번 가위를 꺼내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회색 깔때기 버섯 한번 가위질 해보, 해보겠습니다. 딱 잘랐을 때 밑면이 이렇게 깨끗해야 돼요. 야, 얘는 진짜, 어, 얘는 구멍이 있네? 한번 볼까요? 구멍이 있잖아요. 구멍이 깨끗해 보였는데 구멍이 있으면 이렇게 벌레, 벌레 있습니다. 벌레. 벌레 있죠.
이런 거는 버려. 버리고, 그래서 이렇게 잘랐을 때 구멍이 없는 거, 구멍 없는 걸로 골라서 따야 됩니다. 구멍 없죠? 깨끗한 걸로. 이것도 구멍이 하나 있는데 딱 잘라보면 딱 들어있어요. 이렇게. 진짜 진짜 벌레 좋아하는 버섯이라. 얘도 구멍 있잖아요. 이렇게 구멍 있는 것들은 이렇게 어린데도 구멍이 있네. 얘는 벌레가 들어왔다 나갔네. 헐, 구멍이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깨끗해 보였는데 잘라보면 이렇게 벌레가 있습니다. 버려. 버리고, 이렇게 깨끗한 걸로 골라서 골라서 몇 개 따야 됩니다. 골라서. 자, 지금 여기도 버섯이 상당히 많잖아요. 자, 이렇게 따, 가위로 잘랐을 때 이렇게 구멍이 없어야 됩니다. 구멍 없는 것들로 골라서. 이 회색깔대기 버섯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만나면 한 자리에서 상당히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겉으로 보면 벌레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표시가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이렇게 잘라야 돼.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서 밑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상당히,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은 구멍이 이렇게 하나 나 있잖아요. 하나 나 있는 거 잘라보면 이게 밑에 대부터 이 벌레들이 먹어서 올라오기 때문에 갓 부분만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갓 부분만. 갓 부분만 잘라서 보시면 상당히 깨끗한 버섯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좋다. 균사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지금 퍼져 있어요. 이걸 다 덮어주고, 어, 상태 좋은데요? 이 정도 상태면 완전히 good입니다. Good. 벌레 하나도 안 먹었어요. 지금 이 상태는. 아, 좋다. 이게 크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회색 깔때기 버섯이 상당히 크게 자라거든요. 크게 자라는데 큰 것들은 따서 보면 거의 백 퍼센트 벌레 먹었습니다. 거의 거의 백 퍼센트 다 먹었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렇게 지금 상태가 진짜 좋아요. 이런 것들은 벌레가 이제 안 먹은 거죠. 야, 지금 뭐 균사가, 어우, 이거 다 허였습니다. 허의 바닥이 균사가 퍼져가지고. 자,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진짜 상태가 상당히 좋죠. 이렇게 잘라서 구멍 없는 걸로, 구멍 없는 걸로 따시면 돼요. 와, 지금 여기도 회색 깔때기 버섯이 천지입니다. 와, 진짜 많다. 얘들, 얘들도 한번 상태를 점검을 해봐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싹둑 잘라서, 자, 구멍이 없죠. 이 구멍이 있으면 백 퍼센트 벌레입니다. 벌레. 아, 깨끗한데요? 그리고 밑면이 보면 이 상태가 좋은 것들은 이렇게 색깔이 노랗게 안 변했고 백색입니다. 백색. 거의, 어, 아이보리 색깔? 그 정도. 예. 뭐 이 정도 상태면 good이죠. Good. Good입니다. 네. Good이고. 아이고, 오늘 회색 깔때기 버섯 보러 왔는데 다행히 시기가 약간 좀 지난 느낌 살짝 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어휴, 어, 서라, 서. 서라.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보면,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그래도 지금 아까 저쪽에서 봤던 것들은 상태가, 어, 여기 숨어 있었네. 숨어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또, 아, 좋다. 이 정도면 뭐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Woke up cold and out of touch.
가위 있어야 돼요. 가위.
The photos and the memories will never be enough.
이 회색 깔때기 버섯, 서리버섯 따러 갈 때는 가위가 필수입니다.
But if I could walk those streets,
가위.
would you still feel so far away?
그리고 위쪽을 잘라야 돼요. 버섯대 위쪽, 위쪽을 이렇게 잘라, 잘라서 보시면, 잘라서 봤을 때
You remember when I died?
그
Stepped on that airplane and let it take me from your side on the last day
구멍이 없는 거. 구멍이 있으면 이미 벌레들이 다 점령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구멍이 없는 것들로 싹둑 깨끗하죠? 이렇게 깨끗한 것들로. 산에서 열심히 버섯을 채취를 해서 집에 가지고 갔는데, 집에 가서 봉지 열어보면 봉지 속에서 그냥 벌레가, 하얀 벌레, 빨간 벌레 이런 것들이 새카맣게, 저, 아니지, 하얀 벌레니까 하얗게 그냥 봉지 속에 나와 있으면 바로 버리라고 합니다.
There was nothing I could do but sit and watch the fire and rain of bullets fall on you.
아,
Oh, God will send his angels down and wash the blood from your cold town.
여기 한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한 자리에서 딴 거예요.
Will the rain ever stop?
많죠?
Will the rain ever stop? Will the rain ever stop reminding me of you?
음,
Orange Avenue, I'm still drenched from the first time it rained on me.
우와, 와, 진짜 상태 좋은데요?
Now a constant downpour of tragedy.
이거 보세요. 상태 좋아 보이는데, 아, 징그럽다. 이 벌레들이, 어, 징그러워. 진짜 벌레가 좋아합니다, 이거.
Will the rain ever stop? Will the rain ever stop? Will the rain ever stop reminding me of you? Orange Avenue.